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YF소나타 배터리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배터리 교체할 때 몇 미리 필요하신지 혹시 아시나요? 국산은 짝수를 쓰고요, 외제차는 홀수를 쓰는데 직접 배터리를 한번 분해해서 그 다음에 드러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분해해 볼까요? 이번에 초대 손님으로 자동차 정비에 일가견이 있으신 저희 아버지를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배터리를 차에 장착할 때나 풀어낼 때는 10mm 스파나나 복수대, 12mm 스파나나 복수대가 있으면은 충분합니다.
네. 네. 네.
두 가지 다 한 번에 붙어 있는 스파나 10mm, 12 나가는 스파나를 사용할 수가 있고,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게 T박스도 있어서, 예.
이 복수 다마식으로 된 12mm는 볼트가 저 밑에 있으니까 좀 긴 게 하나 있으면 더 편하겠습니다.
예, 여 밑에 있는 거치대, 그러니까 빼는 거고, 여 밑에 있는 게 12mm고, 여 위에 있는 게 10mm. 예, 10mm고, 배터리 뺄 때는 마이너스 플러스, 넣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냥 돌리면 빠져요. 예, 요거 돌리면 빠져요. 그냥 돌리면 빠지고.
느슨하도록 풀어가지고 옆으로 살짝 살짝 돌리면은 배터리 단자에서 분리가 됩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 전선은 옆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10mm, 12mm라고 얘기했는데, 제 자동차가 YF 소나타고, 국산차는 보통 짝수를 쓰고요, 외제차는 홀수를 쓴다고 합니다.
분리돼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냥 참고로 그냥 TMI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배터리 교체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 플러스 단자 이렇게 소켓을 열어주고, 안에 보면 또 이게 감싸고 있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예, 요거 그냥 살짝 살짝 돌리면, 지금 돌리고 있는 게 10mm.
10mm.
예, 10mm 스패너로 살짝 살짝 돌리고, 얘를 까딱까딱, 예, 까딱까딱 해주면,
뺄 때는 까딱까딱 해서 단자가 많이 안 상하도록,
예, 그쵸. 그리고 이 전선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합선되면 안 되니까 옆으로 잘 제껴놔야 돼요.
다시 이 뚜껑을 닫고,
이렇게. 예, 예, 닫고.
합선이 안 되도록 닫고, 그 다음에 뭐가 어디가 와?
<laughs> 예, 맞아요. 아버지. <laughs> 예, 오, 징징 그러는데? 오, 징징 그러는데?
네.
오, 깜짝 놀랐는데, 나는. 괜찮은 거야?
배터리에 보면은 가운데 마이너스는 배터리 전기는 DC 전기는 사람한테 전기를 안 보냅니다.
이거 만져도 돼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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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 위험한데. 같이 잡으면 안 되는 거잖아.
같이 잡아도 안 옵니다.
아유, <laugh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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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예.
쇠는 같이 타면은 단자가 탑니다.
예. 아, 쇠는, 아,
쇠끼리 합성이 되면은 탑니다. 이게 절대 스판하나 공구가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닿도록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 이거 뺄 때 밑에 있는 거 돌려야 되잖아.
예.
잠깐만. 예, 보이잖아. 여기 후레쉬를 켜줄게요.
요 안에 보면 이 배터리를 이제 지지하고 있는 애가 있어요. 이거를 보통 티복스 같은 걸로 이제 해주는데 여기 뭐 상관없어요. 어쨌든 12mm 짜리를 살짝 넣어서 돌려주면 되고, 만약에 안 되면은 이 상태로 그냥 충전해도 되겠지만 어쨌든 배터리 교체해서 빼내야 되니까. 네.
이 볼트를
예.
풀어야만이 배터리가 빠져나옵니다.
예, 이게 거치되니까.
예.
맞죠?
이게 이렇게 배터리를 밑부분을 칵 이렇게 탁 눌리셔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풀던가 반 정도 풀어가지고 완전히 한쪽 요 공간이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밀어가지고 예, 빼내면 되죠.
예. 예.
오씨, 왜 이렇게 무거워? 빼냈어. 일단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무겁죠? 완전 무겁네. 저는 이제 자동차 배터리 충전을 할 거예요. 충전을 하려고 이렇게 돌려놓으면 지금 배터리를 이렇게 콘센트 연결 안 한 상태에서는 지금 현재 상태가 나와요. 지금 13.1V에 16도 정도이고, 배터리는 지금 100% 지금 차징되어 있는 상태, 충전은 다 돼 있다 라고 지금 나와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긴 한데 콘센트를 한번 꽂아 볼게요. 예, 콘센트 여기 꽂았어요. 그러면 지금 충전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보면 충전 중이죠. 지금 현재 상태가 지금 40에서 60, 예, 지금 40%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보시면 40%이고 이제 60% 올라갔죠. 60%이고 그다음에 이제 80에서 100까지 이렇게 더 올라가게끔 되어져 있어요. 예, 점점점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지금 알아본 제품은 해외 직구를 통해서 2만에서 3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 이게 보면 이게 12V가 있어요. 그리고 24V라고 있잖아요. 12V로 되어 있는 싱글을 사면은 가격은 거의 만원에서 2만원 밖에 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배터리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기계거든요, 얘는. 그래서 이게 가격이 한 3만원 정도. 예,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하면은 해외 직구로 폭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셔서 배터리 혹시나 장시간 운행하지 않아 가지고 저처럼 자주 1년에 한 번씩 배터리 교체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